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가, 임영웅 씨가 오늘날의 임영웅 씨가 되는 과정에서, 즉 미스터 트롯, 트롯 경연 과정에서 고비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고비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요즘 재방송을 볼수록, 재방송을 자꾸 볼수록 임영웅 씨에게 고비가 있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엔 임영웅 씨는 그냥 매 무대를 성공적으로 쭉쭉쭉 뻗어온 것 같았지만 그 고비가 있었습니다. 그 고비는 다름 아닌, 다름 아닌 유지광 씨하고의 결투였습니다. 이 무대는 물론 유지광 씨가 너 나와에서 도전장을 낸 거죠. 임영웅 씨에게 도전장을 내서 성사된 대결이었는데 이 대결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지금 지인이 됐으니까 임영웅 씨가 그때 당연히 이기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 과정, 마스터들의 그 평가 과정, 이것을 보면 임영웅 씨도 긴장을 했었고 유지광 씨도 견-, 긴장을 했었고 대기실에서도 엄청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아슬아슬한 무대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임영웅 씨가 그 평가를 기다리는 그 순간에도 굉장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마스터들의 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빅매치였죠. 빅매치. 웬만하면 떨지 않고 긴장하지 않는 임영웅 씨가 긴장을 했었습니다. 왜? 유지광 씨 무대를 보고 나서 본인이 공연을 했지만 그러고 나서 그 평가하는 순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화면상으로, 화면상으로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팀이 성사가 되자 임영웅 씨는 유지광 씨가 본인보다 나이도 많고 하니까 커피까지 타갖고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예선의 강자끼리의 대결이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형은 숨은 고수다. 숨은 고수다. 그리고 형은 상남자 아니냐 등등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무대에 올라서는, 무대에 올라서는 유지광 씨가 도발을 또 하죠. 너 키 몇 센치야? 백팔십이 센티미터. 나는 백팔십오 센티미터야. 그리고 나는 미스터 월드 한국 대표야.
나한테 너는 잽이 될 수 없어. 키와 외모, 목소리, 동굴저음으로 너를 압도할 거야. 그렇지만 임영웅 씨 여기에 지지 않고 오늘 영웅은 임영웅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겠다. 그리고 집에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이렇게 맞수를 뜨고 들어갔죠. 유지강 씨 무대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가 드리, 드리리. 나 그대에게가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순간 마스터석 객석에서 웅성웅성 최고야, 최고, 최고, 최고. 한마디로 선곡을 너무 잘한 거죠. 유지강 씨 이 대목에서 선곡 갑부라고 해도 무리하지 않을 만큼 선곡을 너무 잘한 거죠. 본인에게 맞는 거. 그러니까 하다못해 깜짝이야. 어떻게 이런 목소리가 나와. 깜짝이야 하는 소리가 나왔고, 임영웅 씨도 웃고는 있었지만, 여유 있게 웃고는 있었지만 속이 타들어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유지강 씨 노래를 들으면서 야, 화장, 화제성에서 최고다. 신지 씨가 얘기해. 이게 심장을 터지게 한다. 대기실에서도 그냥 폭풍 흉내내기를 떠나서 열광을 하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웅성웅성. 임영웅 씨 아마 이때 긴장했을 겁니다. 긴장이 되면 무대가 잘 안 되죠. 그렇죠. 아무리 강심장이고 여유가 있다 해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먼저 무대가 좋았기 때문에 임영웅 씨 부담을 안고 부담을 안고 쫙 무대했습니다. 남색 코트. 물론 유지강 씨도 흰색 코트. 그 무대 성격에 맞게 두 사람이 아마 코트로 코디를 맞추기로 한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 이 무대에 임하면서 하는 얘기 들었죠. 일편단심 민들레야를 선택을 했는데 이 일편단심 민들레야는 육이오 때, 육이오 때 납북된 남편을 삼십오 년 동안 기다리는 망부가 이것을 어떤 피디가 듣고 이걸 조용필 선생한테 얘기했더니 바로 만들었다. 그래서 이 임영웅 씨는 이 동굴저음 외모에 맞서기 위해서는 그 반대 국부로 공격을 해야 되겠다. 그렇죠? 이 전략이 너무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임영웅 씨의 이 전략이 너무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꼼꼼히 곡을 체크해서 꼼꼼히 체크해서 정통 트롯으로 정통 트롯 분위기를 내면서 꺾기, 호흡, 밀당 이런 것까지 감성 터치를 하겠다. 감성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본인의 방까지 첫날 처음 공개가 됐죠. 깨끗한 방 모습, 군더더기 없는 방 모습, 역시 검정색 트레이닝을 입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검정색이 없으면 안 되는 사나이입니다. 제일 무난하기 때문에, 튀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완벽한 곡 해석하고 곡을 선곡할 때도 뭐 임영웅 씨는 선곡 장인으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만은 상대편을 공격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마스터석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 마스터들 평을 듣기 위해서 김성주 씨가 얘기를 걸라 그러니까 자기한테 평하기가 곤란하니까 마이크가 돌아올까 봐 다 눈빛을 피하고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서로 비슷비슷하게 어, 어떻게 편을 가를 수가 없다. 그리고 너무 힘들다. 못하겠다. 신지도 심각하다. 이거 문제 정말 심각하다. 정말 힘들다. 노사연 씨도. 조영수 씨도 이건 완전히 창과 방패다. 창은 임영웅 씨겠죠? 감성으로 공격을 하고 방패는 그때까지는 유지강 씨인 것 같습니다. 나 이렇게 노래했어. 이 정도 했어. 그런데 이제 임영웅 씨가 일 절은 조용히 부르다가 이 절에 가서 팡 하고 감정을 터트리는 바람에, 그러니까 곡 운영을 잘하는 거죠. 곡 해석을 잘하니까 해석을 했으면 운영도 잘해야죠. 그래야지 그게 마무리 마침표 포인트가 찍히는 거죠. 그러니까 김성주 씨 역시 재미있게 사회를 봤던 장면이죠. 그 다음에 장윤정 씨, 유지강 씨 극찬했습니다. 좀 느끼한데, 느끼한데도 버터를 제대로 발라서 노래를 해버리니까 어, 느끼하기만 하고 노래를 못하면 그건 정말 느끼한데 그냥 저 제대로 느끼함을 표현해보니까 할 말이 없다. 너무너무 잘했다. 멋있다. 임영웅 씨는 한마디로 임영웅이다. 그래서 이 결과가 아마 삼 대 팔인가 나왔습니다.
그죠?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에게 이제 하트를 줘야 되니까 삼 대 팔인지 지금 가물가물합니다. 제 기억이. 그렇지만 이런 결과가 나왔더라도 이 무대는 굉장히 임영웅 씨에게는 미스터트롯 경연 과정에서 고비였다. 딴 무대들은 뭐 그냥 완벽하게 당연히 임영웅이지 임영웅이지 하고 넘어갔지만 이번 공연 유지강 씨하고의 공연은 당연히 임영웅 씨였다. 아, 고비였다. 그 기회, 그때 때문에 유지강 씨는 탑세븐에 못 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